시월 알콩달콩 놀이키트 우주행성 모빌. 준비물, 원형 모빌, 허니컴 종이, 막근 도안 그리기 도구. 모빌 종이에 여러 가지 색을 이용하여 채색해주세요. 허니컴 종이에 양면 테이프를 띄어 종이에 붙여줍니다. 행성 도안을 오려준 뒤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고 모빌 종이에 붙여주세요. 막끈을 끼워 끈을 묶어주세요. 우주 행성 모빌 완성! 잠깐 노리쌤의 놀이팁! 오늘은 우주행성 모빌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행성은 태양을 중심으로 떠있는 순서가 있어요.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수성과 금성이 제일 가깝게 있고요. 그 다음 순서가 우리가 사는 지구래요. 화성, 목성이 있고요. 토성, 천왕성, 해왕성 순서예요. 이렇게 다양한 행성들이 떠있는 우주는 정말 신기하지요? 오늘 노리쌤과 만든 우주행성 모빌을 보며 태양계의 순서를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와 밤하늘을 보며 어떤 행성들이 우주에 더 있을지 상상해보세요. 노리쌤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